아, 후유증 에피소드 좀 풀어볼까? 우리 콘서트 끝나고 첫 라방이야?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었나?
뭐 에피소드는 아니지만 그 노래가 이 춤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노래잖아요, 사실.
갑자기.
또 노래가 좀 섹시하다 보니까 춤을 춰야겠다라는 생각과 함께 이 안무 시안을 이제 선생님을 통해서 맡겼는데 이제 수위가 굉장히 좀 높게 시안이 나온 거죠.
응. 어, 그쵸.
안무의 수위가. 그래서 이거를 사실 약간 좀 찐득한 퍼포먼스가 나와서 이거가 좋을까라고 고민을 좀 했는데 사실 저희 셋 다 좀, 그래서 한번 약간 이왕 한 김에 좀 찢어보자 라는 마음으로 사실 그 안무를 수정 없이 그냥 하기로 해가지고 어쨌든 그거를 좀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서 한편으로 좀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었고 또 좀 걱정했는데 반응이 좀 좋아서 기분이 좋았어요.
응, 맞아요.
그리고 사실 저희가 그런 노래를 할 거라고 상상도 못 하셨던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음,
약간 좀 셋이서 무대를 한다고 하면 좀 귀엽거나 아니면 좀 청량한 느낌으로 생각하셨는데 사실 그런 걸 생각했는데 약간 좀 섹시한 느낌의 노래를 해가지고 놀란 분들이 꽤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렇게, 맞아요.
근데 사실 저희는 한 번도 이 섹시 아닌 걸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아닌가요? 섹시가 아닌 컨셉을 사실 생각하지 않았다.
저는 오히려 이제 형이랑 같이 했던 것 중에 또 기억이 나는 게 갑자기 또 디자이너가 생각이 나네요.
디자이너요?
네.
아, 디자이너. 그죠?
디자이너 이제 형 옆에서 이제 형이랑 같이 막 꾸며주고 디자이너하고
그죠, 그죠, 그죠. 디자이너.
재밌었는데.
맞아. 디자이너도 약간 컨셉이 명확해가지고 팬들도 되게 많이 좋아했던 것 같아. 다 좋은 게 많았지. 윤슬도 너무 좋았고.
맞아, 맞아.
윤슬은 진짜 너무 약간 팬들하고 좀 이 자리를 바꿔서 한번 보여주고 싶을 만큼 되게 예뻤고 흑백영화 부를 때도 좋았어요, 저는.
음, 음, 재밌었어.
영화 부를 때도 감동적이었고.
이제 오늘 이제 형이랑 음중을 같이 하고 나서 진짜 정말 하면서도 되게 재밌었거든요. 뭔가 아무래도 형이랑 있으면 편하다 보니까 편한.
그리고 사실 나는 데뷔할 때 옆에 이렇게 있었잖아.
음,
그리고 팬들이 뒤에 있었잖아.
맞아, 맞아.
근데 나는 뭔가 약간 사실 우리가 데뷔를 그냥 하면은 사실 별말 안 하고 그냥 앉아있잖아.
네.
그냥 평소에 대기할 때도 그렇고 그냥 뭐 크게 할 말이 있거나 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앉아서 멍 때리거나 뭐 음악 듣거나 하는데 우리에 대한 그 팬들이 기대하는 모습이 있을 거 아니야.
그쵸, 그쵸.
얘네 평소에도 사부작거리지 않을까? 평소에도 서로 막 이렇게 뭐 까르르 까르르 하지 않을까?
음.
하는 기대감이 약간 있으실 수도 있잖아.
아, 오히려 약간 그렇기도 한데 이제 약간 뭐랄까요? 텐션을 많이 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오늘 대기하는데 너한테 말이라도 좀 사부작 돼야 되나 좀 고민을 했거든.
어.
기대하는 모습을 부응해야 돼.
근데 우리
근데 하지만 오늘 좀 더웠어. 그래서 약간 좀, 그래서 좀 거기 현장도 좀 덥고 그래서 좀 기가 좀 더 사실 이렇게 텐션 하고 싶었는데 좀 너무 차분했던 것 같아서 좀 아쉽네요.
아, 옷이. 네, 근데 저희가 늘 항상 있을 때 4부작을 넘어서 진짜 막 5부작, 6부작까지 가기 때문에 이제 약간 진짜 뭐랄까요? 그만큼 약간 꽁냥꽁냥?
아, 사부작으로 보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얘기해주세요. 네.
종이 비행기 이벤트 어땠어요?
아, 종이비행기 이벤트 진짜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진짜.
그리고 사실 저는 팬분들 중에 한 분이 그걸 총대를 매가지고 진심으로 종이 비행기 그거 종이를 다 해가지고 한 줄 알았거든, 사실.
행복했어요. 응.
근데 그게 아니었더라고.
아,
그게 이제 그 드림메이커 측에서 이 공연 연출해주시는 분들이 준비를 하셨던 건가 봐.
음,
근데 그 감동을 그 멤버들한테도 온전히 전하기 위해서 이 첫 공연 전까지 그걸 비밀로 한 거야, 우리한테. 그 드림메이커 형 누나들이랑 그 일영쌤이랑 다 알고 있었는데 우리한테 일부러 말을 안 했더라고.
어.
아이고,
그래서 되게 감동을 받았던.
몰랐네.
진짜 좋았어요. 뭔가 근데 약간 다들 코앞에 떨어지더라고요. 비행기가 날진 않고 그냥 그래가지고 비행기가 잘 안 나나라고는 딱 그 찰나에 잠깐 생각했던 것 같긴 해요.
응.
비행기가 이렇게.
아, 도영이 형 진짜
그럼
귀엽군.
정우 씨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해주세요.
네. 일단 우선 저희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벤트 아닌 이벤트로 음중에서 도영이 형과 이렇게 같이 MC를 보게 됐는데 정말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너무 저도 행복했고요. 하는 내내 저도 재밌었던 것 같고 이제 뭔가 형이랑도 앞으로 많은 거를 할 테지만 저희 이제 많은 활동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오늘 와주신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지금 밖에 비가 많이 오니까 한국은 비가 많이 와요 사실. 그래서 비가 오는 건가? 비가 오는 건 아니지. 아, 안 오네.
그게 약간 좀 흐린 것 같아.
흐린 건가?
살짝 이슬비도 조금씩 내리고.
우산 꼭 챙겨 나가시고 네, 여러분 자주자주 찾아뵐게요. 아시겠죠?
네.
오늘은 이렇게 짤막하게 끝내지만 앞으로 자주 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영 씨도 한 말씀 해주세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음악 중심에서 불러주셔가지고 너무 재밌게 했고요. 또 정우가 있어서 맘 편히 했는데 정우 덕분에 음악 중심에서 MC도 하게 됐네요. 너무 즐겁고 다음번에 다시 special MC로 어딘가에 가게 된다면 그때는 정말 이거저거 눈치 보지 않고 제대로 터뜨려 보겠습니다.
오늘 잘했어요, 형. 재밌게 했어.
맞아. 그러면 여러분도 밥 맛있는 거 드세요.
아무튼 여러분 점메추 해드리자면 치킨이요.
맞죠?
안녕.
맞죠?